21일 삼성전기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기는 애플의 부품을 공급한다는 호재 덕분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21일 종가는 8,000원 오른 16만 8,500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52주 최고가는 19만 9천원, 최저가는 15만원입니다. 삼성전기는 애플의 PC용 M2 프로세서에 탑재할 플립칩을 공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기는 애플의 M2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 중이며 애플은 M2 프로세서를 상반기 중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날 삼성전기 거래량은 167만여 주로 전일보다 3.3배 급증했습니다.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46만 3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11만 7천 주, 기관은 35만 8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삼성전기의 최대 주주는 삼성전자로 지분 23.69%를 갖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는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전기는 외국인의 비중이 28.4%, 소액주주 비중이 67%에 달합니다. 삼성전기의 연도별 실적은 기복이 있지만 급성장하는 모습입니다. DB금융투자는 삼성전기의 올해 매출액이 10조 7,420억 원, 영업이익이 1조 7,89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비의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